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15장 13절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15장 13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목소리로 합독해서 읽겠습니다. 시작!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로마서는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보았듯이 바울이 쓴 로마 교회를 향해서 쓴 편지인데요. 이 로마 교회는 어떠한 곳이었냐면 유대인들과 또 이방인들이 함께 있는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유대교를 따라서 그전부터 믿었던 하나님, 히브리 성경을 통해 가지고 알고 또 믿었던 그 메시아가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깨달아, 깨달아지고 아 예수님을 통하여서 우리가 정말 구원을 얻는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방인들은 하나님을 믿지는 않았지만 나중에 예수 그리스도를 먼저 영접하고 그리고 나서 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이렇게 알게 되었는데요. 이, 이러다 보니 이 유대인들과 이방인들 사이에 문제가 늘 있었습니다. 너희는 율법을 지키지 않지 않았느냐 하면서 너희의 구원이 같이 율법에서 나는지 어, 행위에서 나는지 믿음에서 나는지에 대한 그런 어, 첨예한 갈등들이 있었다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바울은 이 로마서를 기록을 하면서 복음이 진짜 무엇인지, 복음을 통해서 우리의 삶에 어떠한 변화가 일어나야 되는지를 일장부터 쭉 낱낱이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바울이 이 편지들을 기록을 할 때, 유사한 문장에 이런 문체들이 있는데요. 어, 바울은들 편지를 기록을 할때 처음에 그 문제에 대한 것을 바로 설명하기보다 그 문제의 해결을 어, 해결의 원인을 예수님께 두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어떤 문제를 있을 때그 문제를 해결하는 해결책을 먼저 주기보다요 원론적인 이 문제의 원인이 우리 안에 있는 죄성이고 또그그 그 죄성을 이길 수 있는 힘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진다라는 것을 설명합니다. 그래서 먼저 복음에 대한 것들 깊게 설명을 하고 그리고 나서 그 문제의 해결 방법들을 설명하는 것을 우리가 볼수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1장부터 11장까지 장장 10장에 걸쳐서. 복음에 대해서만 설명합니다. 복음이 무엇인지 이 복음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어떻게 정말 어떤 구원을 얻었는지를 찬찬히 설명을 하고. 그리고 11장부터 이제 16장까지 어, 어, 우리 우리가 그 복음을 믿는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면 우리는 이러한 삶을 살아야 돼 하면서 그 문제들에 대한 어떤 해결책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 15장의 13절은 어, 바울이 축복을 하며 그들이 어떠한 삶을 살 것인가 이 삶의 지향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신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 가장 우리에게 어려운 순간이 아마 이 소망이 끊어지는 순간일 것입니다. 나의 살 소망이 끊어지고 내가 살아가야 할또 아니면 내가 원하는 어떤 바램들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바람이 끊어졌을 때 사람들은 어떠한 마음이 드냐면은 더 이상 살고 싶지 않은 그런 마음들이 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절망의 순간에 정말 낙심하고. 마음이 깨어져 버리는 그런 일들을 경험하게 되는데요. 우리의 소망의 근원은 나 자신이 결코 아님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분명하게 우리의 소망은 소망의 하나님이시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소망을 나에게 둡니다. 그래서 어떤 나의 능력이 부족하고 나의 결과가 부족하고 어떤 내가 이런 내세울 만한 그런 업적이 없을 때에 우리는 낙심하고 절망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며칠 전에도 어떤 한 모임을 통해 가지고 이야기를 듣는데 많은 사람들이 자기 자격에 대한 자기 자신에 대한 어떤 부족함을 느껴서 아, 나보다 다른 사람이 여기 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한다라는 것이지요. 아 나는 능력이 없어서 어, 이 자리보다 다른 사람이 더 잘하는 사람이 이 자리에 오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게 저는 당연한 생각인 줄 알았는데 이게 현 시대의 어, 문화의 사조의 한 모습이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 우리는 우리의 생각에 음, 생각보다 많은 부분이 우리의 현대를 살아가는 이 철학적인 사고가 우리에게 뿌리 깊게 들어있는데요. 이것은 어떤 이야기냐면, 우리 안에 진화론적 사고가 뿌리 깊게 있어서 마치 내가 이 자리에서 그만한 결과를 내지 못하면 나는 도태돼야 돼, 나보다 더 잘하는 사람이 가야 돼, 이런 생각을 한다는 것입니다. 이거는 뿌리 깊은 진화론적 생각입니다. 어, 우리가 우리의 몸에 있어서 부족한 부분, 연약한 부분이 있다고 그거를 교체하지 않지 않습니까? 손가락이 조금 짧다 해가지고 손가락을 빼서 다른 손가락을 끼우지 않는 것처럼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만 소망을 둔다라면 늘 넘어지고 낙심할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의 진정한 소망이 하나님께 있음을 알고 하나님께 있음을 깨달아 진다라면, 여기서 기록하고 있는 것처럼 모든 기쁨과 그 마음의 평강이 충만해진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의 인생의 진정한 소망은 하나님께 있음을 믿음 안에서 너희가 알아야 되고, 그 믿음 안에서 너희의 기쁨과 충만, 너희의 기쁨의 충만과. 평강의 충만이 너에게 있어야 된다라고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고 있는 신앙고백 중 웨스터민스터 신앙고백이라는 것이 있는데 그 소요리 문답 제 1문에는 무엇을 기록을 하고 있냐면 인간의 가장 주된 목적, 인간의 제일된 목적이 무엇입니까라고 질문합니다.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이 무엇이냐면. 우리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또그 다음 문장이 중요한데요 영원토록 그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가장 주된 목적이다라고 기, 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우리의 인생이 지금 망가져 있어서 우리가, 늘, 어, 우리가 누리고 우리가 느끼는 이 기쁨, 이 즐거움은 사실상 세상이 주는 즐거움과 세상이 주는 기쁨은 진짜 기쁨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영원토로 우리를 정말 충만케 하고 우리에게 정말 자유를 주시는 진정한 소망을 주시는 그 하나님 안에 있을 때그 하나님 안에 있을 때 진정한 기쁨이 있고 진정한 평강이 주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정말 간절히 구하고 하나님 나에게 소망이 없습니다. 나는 부족하고 나는 연약해서 나는 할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하실 수 있지 않습니까? 나의 유일한 소망 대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의 진정한 기쁨이요, 진정한 평강이 되십니다. 라고 고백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 아니, 다시 말해, 우리 인간의 본질적인 기쁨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의 고백처럼 정말 우리가 이 소망의 하나님을 붙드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멘. 또 마지막엔 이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때로는 환란을 경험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 성경에서는 이 환란이 환란은 인내를, 인내는 소망을 어 인내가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우리에게 준다라고 말씀하는데요. 우리의 삶의 이 환란을 통해서 연단과 인내를 통한 어, 진정한 소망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은 어, 단순히 나의 어떤 업적으로 인하는 것이 아닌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서만 그러한 일들이 이루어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참 여러 가지 많은 환란들을 경험하고 낙심되는 순간을 경험하게 될때 우리는 이렇게 성령님을 의지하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진정한 소망을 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아침에 모여서 하나님께 나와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까닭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정말 내삶 가운데 함께 하셔서 나는 알지 못하지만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나를 위해서 간구하시고 또내 입술을 통하여서 성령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시는 그러한 일들을 통해서 우리는 점점 성령의 능력에 인도함을 받고 진정한 소망을 이루어지게 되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게 된다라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정말 간절한 소망이 있으십니까? 또그 소망이 정말 이루어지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해야 됩니다. 내 뜻을 이루는 것이 아닌 하나님께서 인도함을 받는 인생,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충만해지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시간 함께 이투비앱 열어서 우리 말씀을 기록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노란색으로만 기록되어져 있는 이 부분을 우리 함께 선포할 텐데요. 우리 로마서 15장 13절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15장 로마서 15장 13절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15장 13절 하반절의 말씀인데요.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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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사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우리 다 기록하신 줄 알고 제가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인생에 가장 낙심되는 순간은 소망이 끊어져버려, 절망, 절망 저, 정말 우리의 삶 가운데 절망이 찾아오는 순간인데, 하나님 어, 내 인생의 소망은 유일한 소망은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닌 하나님께 있음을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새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주님이 주시는 능력과 온전히 주시, 주님이 주시는 그 기쁨과 평강을 사모하게 하시고. 우리가 주님께 기도할 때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 안에 소망이 풍성케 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말씀을 선포할 텐데요. 말씀을 선포할 때 정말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마음을 받고 우리가 그 하나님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 시간 하나님 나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말씀을 선포할 때 주님 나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을 선포하는 이것이 하나님과의 대화의 시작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 함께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100번 선포할 텐데요. 제가 이렇게 체크하는 동안 여러분은 눈을, 눈을 감으셔도 괜찮고 말씀을 묵상하셔도 좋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우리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선포합니다. 시작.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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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의 능력으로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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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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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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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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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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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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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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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우리 백한 번째 우리 같이 큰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아멘.